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오늘 즐거리 솔마스터 시켜봅시다. 자, 오늘 할 일은 딱 정해져 있어요. 어, 저번에, 어, 저번 시간에 일로 이사 왔으니까 바로 포레스트 타이탄을 잡을 만한 공룡을 간추려내는 거죠. 사실상 후보는 마음속에 정해놨습니다. 어, 저번에도 계속 언급했는데 그래도 음, 한 번쯤은 더 생각해보자 싶어서 아, 보기로 합시다. 일단 일 후, 아, 아니다, 아니다. <laughs> 후보만 잡는 거 생각하고 <laughs> 일단 일 후보로는 이구아노돈으로 해놨죠. 저기 이 후보로는 랩터를 해볼까? 네, 랩터가 공격 범위가 상당히 짧단 말이에요. 이구아노돈 기억이 안 나가지고 <laughs> 하고 있는 거고. 랩터, 테크랩터 만렙 정도면은 조금 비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쟨 테레지노지. 가차? <laughs> 가차 길들여? 가차로 해봐? 아, 가차는 근데 공격 속도가 너무 쓰레기야. 그렇다고 제가 전에 말했다시피 테레진 해버리면은 이게 너무 원툴이라 너무 성능이 보장돼 있어가지고 음, 별로입니다. 덩치가 있어야 되는데 진짜 그러려면 <laughs> 진짜 테레지나 아니면은 이구아노돈, 파라사우는 아, 야, 조금 그래. 딜로프 해버릴까? <laughs> 한 딜로프 삼십 마리 해가지고. <laughs> 아, 근데 안장을 끼울 수도 없고, 안장은 필요 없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. <clears throat> 지금 사실상 우연히도, 정말 우연히도 위에서 떨어질 렉스가 있으면 렉스를 하겠는데 그럴 리는 없겠지.
자, 일단 레벨업은 다 끝내놨어요. 어. 스테고는 원래 조금 쓰던 애니까, 어, 놔두고 우선은 파라사우 먼저. 얘가 근데 야생으로 <laughs> 동레벨 랩터한테도 못 이기는 아주 겁쟁이죠. 공격! 사백육십칠. 공격력은 보지 말자고. 이게 물량이 되면은 음, 어느 정도 커버가 되니까. 하하. 공격력은 백 포인트 해놨거든요. 일단. 일단은 꿀리진 않는다. 자, 역시 레벨이 있고 그걸 올려놓으니까 그 뭐냐 공격 포인트를 저런 쪼매난 애한테는 꿀리진 않는다. <laughs> 근데 이게 조금 덩치가 되면은 아씨 불편하네. 저거 타고 다닙시다 그냥. 덩치가 될 만한 애가 있을까? 아직도 레벨이 있고 한 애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아 스테고 한번 덤벼봅시다. 가차는 뭐지? 아야야야. <laughs> 이렇게 밀린다고?
역시 파라는, 파라사우는 아닌가? <laughs> 얘는 아닌 걸로 합시다. 확실하게, 어. 그럼 이구아노도 공격! 오, 파라사우보다 공격력은 두 배. 그리고 속도도 어느 정도 괜찮고. 어, 카르노도 있었네. 아, 카르노 보였으면 카르노를 하려고 했을 거야. 가나, 가나. 아, 테니노가 저랩이야. 저 공격을 해. <laughs> 괜찮다. 마음에 든다. 어. 솔직히 스테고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예상이 되거든요, 애가. 피통도 상당하고 공격력도 꽤 괜찮을 테고. <laughs> 근데 역시 공격 범위가 좀 애매하네. 근데 어차피 타이탄은 크기 때문에 공격을 해. 아, 공격. 아, 애매하다, 애매하다. 확실하게 애매하다. 성능이라고, 성능이라고 보면은 상당히 괜찮을 법도 한데 애매하다, 애매하다. 애가 공격 범위가 정면이 아니라 뒤에서부터 이렇게 싹 훑는 식이라서 타이탄한테 먹힐지 안 먹힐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애매하네. 무엇보다 공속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풀었을 때는 그다지 좋진 않네.
저거밖에 못 깎았어? 꽤 많이 때린 것 같았는데. <laughs> 아깐 저랩이랑 싸웠지? 그렇지. 역시 정면으로다가 때리는 공룡을 해야 돼. 공격하는 인식도 괜찮고. 응. 오케이. 얘는 낙점. 스테고는 써야 되고 얘는 더 써야 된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음, 뭐였어? 아, 뭐라고, 뭘 해야 되지? 아, 그래. 이구아노도 좀 레벨 높은 애를 좀 찾아서 잡고 합시다. 응, 브리딩도 하고. 근데 집은 어디미요? <laughs> 집에 올 때마다 헷갈려. 자력으로 찾아본다. 여기다! 오케이. 그리고 잠깐 얘를 착. 뭐였지? C. 응. 어쨌든 이구아노돈은 저 뭐냐 풀떼기를 먹으니까, 아, 열매를 먹으니까 조금 구해놔야겠다. 자, 이거는 뭐 조금 제가 알아서 하는 부분으로 하고, 다음 시간에는 이구아노돈을 잡고 브리딩을 하고 성능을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. 그래서 이누구 이구아노돈을 키워서 뭔가 해보려는 생각은 많이 안 해볼 거예요, 솔직히 말해서. <laughs> 아, 저도 걱정이 되긴 합니다, 지금. 이게 가능할까? 구독 눌러주세요.